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어, 제가 어제 말씀드렸었던 이 레고캠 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한 주라도 절대 제가 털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이 종목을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어, 지금 현재 지금 공시된 내용, 자, 이 공시 재료에 대해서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인지를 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종목 토론 게시판 가본다 하더라도 이거 솔직히 말하면은 재료 노출시키고 세력들이 뭐 매도하는 거다, 뉴스에 팔아라는 말 못 들었냐, 막 이런 얘기들 때문에 흔들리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일단 절대, 어, 절대 안심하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솔직히 말하면은 아직까지, 어, 공시에 나와 있었던 재료의 크기만큼 주가가 반영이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오히려 비중을 조금씩이라도 줄여서 눌러줄 때 더 매수하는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맞지, 지금 팔려고 하시면 안 돼요. 네, 팔려고 하시면 안 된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제가 한 번 더 조금 상세히 말씀드리고, 중간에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이 증권가 전문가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만들어 놓은 리스크 관리 보고서에 대한 내용도 함께, 어, 언급을 드리면서 이 영상 제가 시청, 어, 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제가 좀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생각되는 대목은요, 우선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수출 규모 단위입니다. 자, 우선 이거는 제가 뉴스 찌라시가 아니라 실제 공시 내용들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시 내용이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 자, 여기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세히 안 보이실 수도 있어서 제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란을 보시게 되면, 자, 이 엘씨비 팔십사, 어, 대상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자, 제목이 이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계약 상대방이, 어, 보시면 얀센 바이오테크입니다. 자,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죠. 예. 실질적으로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입니다. 세계적 바이오 기업. 그 계약 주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엘씨비 팔십사, 그러니까는 개발 및 상업화를 할 수 있는 전 세계 대상 독점권 권리 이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요. 아니, 세계의 일 위 바이오 기업이, 어, 이렇게까지 개발 상업화를 할 수 있는 전 세계 독점권을 받아서, 어, 계약을 하고 싶어 할 정도라는 것은 사실상 검증이 끝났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 어, 핵심적인 공시 내용들을 꼭 체크를 해야 되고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계약 지역, 자, 전 세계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 규모 금액이 제가 볼 때는 좀 잘못된 금액 수준으로 너무 큽니다. 저 솔직히 보고 눈을, 눈을 의심했어요. 자, 한화로 대략적으로 이조 이천억입니다. 이조 이천억.
와, 이거 규모가 지금 현재 이 레고켐바이오 시가총액보다 높아요. 시가총액보다. 자, 이 총 계약 금액이 이조 이천억인데, 자, 이거는 자기 자본 대비 천 퍼센트 이상이에요. 천 퍼센트 이상. 레고켐바이오. 거기서 플러스 로열티는 따로입니다. 자, 선급금을 일단, 일단은 우선적으로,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금액이 얼마죠? 네. 자, 백삼십억. 자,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어, 십, 백, 천, 억, 십억, 백억, 천억, 천삼백억이네요. 천삼백억. 자, 선급금만 천삼백억을 받았습니다. 단독 개발 옵션 행사금 이천육백억. 아니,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기사가. 제가 지금 눈을 보고도 의심하고 있다니까요. 자, 이 내용 자체가 사실상 있을 수가 없는 수준의 규모예요. 주주분들 절대 매도하면 안 됩니다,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역대급 규모라는 것만 기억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아니, 지금 이조 이천억에 대한 계약을 하는데 로열티는 따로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 현시, 어, 보시면 선급금에만 천삼백억. 자, 그리고 단독 개발 옵션, 옵션 행사금만 이천육백억. 자, 자기 자본금 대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자, 이 정도 규모가 그냥 꽂힌 거예요, 통장에 계약금으로. 이거는 중간에 해지해도 상관이 없는 금액이라니까요. 자, 그러면은 자기 자본 대비 실질적으로 자본, 어, 잉여금이 이만큼 늘어났다는 거잖아요. 그죠? 못해도 백오십 퍼센트 이상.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총자금 대비 실질적인 계약 대금은 천 퍼센트예요. 천 퍼센트. 합치면 얼마입니까? 천, 천백오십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에 대한 현금이 쌓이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뭐다? 로열티 부분들은 따로 계산한다. 단계별 milestone도 지금 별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요. 와, 이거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한 주도 팔면 안 돼요. 절대로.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사실상 쉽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복잡한 내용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은 하나하나 집중해서 내용들을 살펴본다 했었을 때 절대적으로, 어, 이거는 레고켐바이오의 호재다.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부각을 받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요. 결국에는 과거, 어, 그러니까는 이미 이 소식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 흔히 말하는 내부 정보자들이겠죠. 걔네들 이런 재료를 가지고도 끌어올리지 못하는 거는 개미들 따라붙기 때문에 그래요. 최대한 많이 흔들고 갈 겁니다. 최대한 많이. 여기서 우리가 이런 확신이 없다라고 하면은 물량 다 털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준비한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자료냐?
자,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은 이미 자기들끼리 다 내용들을 볼, 공유하고 알고 있어요. 자, 이 레고켐 바이오의 리스크 관리 보고서라는 겁니다. 아, 여기는 이제 실질적으로 바이오 전문가, 어, 그리고 실질, 어, 이 임상 관련된 실질적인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한 개 작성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에이비 등급 판정을 받습니다. 에이비 등급. 에이에이가 마지막이에요. 자, 정말 양호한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 보고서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 자, 첫 번째로는요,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에이디씨 항체 결합체에 대한 사업 개요, 어, 개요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지금 계약 체결됐죠? 자, 계약 체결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세계로 확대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 따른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험 시점 대응 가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상, 어, 우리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물량들을 뭐 공매칠 수도 있고, 그리고 세력들이 한번 올렸다가 쭉 빼버리고 다시 매집할 수도 있고, 자, 이런 패턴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가지고 위험 시점에 대한 대응 가격을 잡아나가서 추가 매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중장기적 목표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 마음 같아서는 한 두 배, 세 배 넘게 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차트상에 일단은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조금 흡수하고 가져야 되기 때문에 기간별 목표가, 쉽게 말하면은 자, 이 기간별 목표가가 들어가 있다는 점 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 어, 저는 솔직히 레고켐 바이오 주주분들이라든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무조건적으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매하시는데 무조건 참고가 되실 거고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레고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해서 이 위험 리스크 관리 보고서를 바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우리 레고켐 바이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차트적으로는 좀 가야 될 산이 좀 많습니다. 자, 주봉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여기에 거래 터진 양이 너무 많아요. 자, 이 매물대 흡수한다고 지금 못 가는 겁니다. 자, 이 매물대 흡수하는 순간 바로 신고가 영역으로 날아가요. 자, 이 부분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레고켐바이오 주주분들은 이 매물대 소화 과정에서 어떻게, 어, 조금 올바르게 소화해 나가서 슈팅이 나올 건지, 자, 이 시점이 아마 가장 기다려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부분 흔들리지 마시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안에 내용들을 다 첨부를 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한 분도 빠짐없이, 어, 여기 보이시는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이 레고켐 바이오 리스크 관리 보고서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내용 참고하시면서, 어, 매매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제가 준비한 종목이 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보율이, 어, 만 프로가 넘어요. 만 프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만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 기업 사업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괜찮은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한 이 분 정도만 집중하시면은, 어, 내년, 어, 한 해 내도록 수익 날 수 있는 한 종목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